그럼 이제 필요한 거 다 샀나?
없어. 엄마, 나 뚜껑.
일로 와봐. 뚜껑이 뭐야? 오늘 신학기 용품을 좀 사러 가려고 하는데 일단 필요한 게 어떤 게 있는지 봐야 될 것 같아서 실내화를 먼저 신어보고 있어요. 이 사이즈 몇이야 그거 봐봐.
230.
봐봐. 아, 무슨 양말을 그렇게 불편해?
야.
이게 지금 220 사이즈거든요? 근데 신어봐. 현태는 여기가 좀 남고. 괜찮아, 괜찮아. 현태는 그냥 220 신으면 되겠다. 이번에는 입학하면 쓰는 거 갖고 와봐. 학용품이랑 좀 사려고 하는데 필통을 좀 바꿔야 되겠다. 엄마는 개인적으로 별로인 것 같아.
내가 사줬잖아.
필통이랑 크레파스 필요하고 색연필, 사인펜 다 필요하냐? 노트 지금 알림장이랑 일기장. 이거는 뭘까?
아, 이거는
이런 노트는 1학년 때 필요한가? 칸 노트 쓰는 것 같은데. 수학 노트도 있어?
수학 이건 필요 없어.
색종이, 지우개 웬만한 건 거의 다 여기서 받았거든요?
이것도 필요.
현태는 그러면 필통을 사고 정현이 학용품이랑 사러 갑시다.
뭐야?
또 가만히 있는 게 신기하다. 현미는 오늘 저희가 좀 오래 나갔다 올 것 같아갖고 친한 이모 집에 갑니다. 아트박스 가기 전에 다이소를 먼저 가보겠습니다.
여기
어떤 노트가 필요해? 여기는 기본이 한 10권씩 묶어서 팔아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무민이다. 별로야? 이런 거 딱 소리도 안 나고 좋은데? 얘도 뭐 안에다 넣고 다니긴 괜찮은데? 정현아, 이런 거 연필 캡 학교 갈 때 필요해?
꽤 오래 쓸 거면은 필요하지. 이런
현태 연필 캡 살까? 모양 없고 그냥 이런 거? 모양 있는 게 이쁘잖아. 근데 이거 죄다 귀염뽀짝한데 깜짝하고 다니기엔 좀. 현태는 뭐가 마음에 들어?
여기 뒤에는 왜?
이거 하고 싶어?
아니.
이런 지우개를 받았거든? 이런 거 어때? 포식 지우개? 현태 이런 지우개 써볼래?
응.
이거는 이렇게 뺐다 꼈다 할 수 있는 지우개래. 이거 써볼까 그럼?
그래. 이런 거 하나 사면 안 돼.
아, 이거 네임펜 필요하지? 이거 색깔 다 있는 게 필요해?
이거 뭐지?
아니면은 파란색만 필요해?
까만색만 필요해.
테이프 필요 없어?
거의 쓸데 없게 하는.
풀테이프 이런 것도 있다. 정현아, 칼 이런 거 필요해 안 필요해?
안 필요해.
여러분들 4학년은 이런 게 안 필요한가요?
엄마, 나는 필요해?
어머, 귀엽다 이거. 각도기 이런 거 필요해 안 필요해? 아니?
또 해.
그치? 각도기만 안 파나? 포스트잇.
필요 없어. 필요하면 선생님이 줘.
아, 그래? 사물함에 꽂는 거 그거
근데 1학년 때 교과서 별로 없는데. 그거 책상 밑에 다 넣을 수 있는데.
있는 게나 없는 게나?
나는 이거 써. 근데 이거 꺼내기가 힘들어.
이게 싸서. 그치?
왜냐면 이거 위로 들어와야 돼. 이거는 그냥 이렇게 꺼내면 돼.
무슨 색깔 할래? 이거 너무 귀엽다. 얘 그거 아니냐? 마이 멜로디? 아, 물티슈, 티슈 이런 거 필요하지 않아? 티슈 하나 사고.
나는?
그래도 4학년 올라간다고 웬만한 거 필요한 건 다 아는데? 다이소에서 쇼핑하고 배고파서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. 메뉴는 쌀국수를 먹고 있어요. 국수 먹을만 하지?
응.
여기 스테이크도 시켰어요. 현태가 고기를 좋아해서 또 시켰습니다.
봐봐.
맛있어?
내 면보다 맛있다.
<gasps> 형 너무 많이 찍는 거 아니야? 짤 텐데.
여기에다가 아스파라거스.
뭐 하는 거야?
<laughs>
<laughs>
맛있다. 하.
일단 현태 필통. 까만 거는 별로야?
이런 거?
요거 어때? 시바.
싫어. 이스.
아, 그거는 털이잖아.
알았어? 맞아, 얘 살게. 샤프인데 샤프 심이 없어.
샤프심 하나 사, 그럼. 어머, 짱구야. 시나모롤, 산리오.
산리오. 이런 거 글 쓰기 장할걸?
줄루트 한 2개 정도 사나? 종합장은 없어? 아까 여기서 먹을 거 사고 싶다 그랬거든요, 현태가. 이게 뭐야? 딸기, 당근, 바나나 마시멜로래. 키링도 종류 엄청 많이 나왔다.
뚝이잖아. 엄마 이거 먹어도 돼?
SNS 핫템이래. 하나 사. 어? 이런 거 사야 되잖아. 쓰레받기. 너무 큰가, 근데? 이런 거 화요일철 안 사도 돼? 아, 그거 예쁘다.
뭐라고 써있는 거야?
Have a nice day. 그거 살 거야? 여러분 지금 사는 거 보시고 어떤 게 더 필요한지 댓글로 알려주세요. 그럼 이제 필요한 거 다 샀나?
엄마 나 뚜껑.
일로 와봐. 뚜껑이 뭐야? 아, 맞다. 연필 뚜껑. 아까 내가 어디서 봤는데. 근데 여기 3개밖에 없어. 이 3개 중에서 하나 골라. 그건 뭐야? 응. 주사기 볼펜이래요. 신기하다. 치킨 지우개래. 완전 웃긴다. 고양이 발 지우개, 별의별 지우개가 다 있다. 현미야, 엄마 옷이잖아. 어, <laughs> 뭐야. 자리 잡고 눕는 거야? 현미, 갈까? 들어가. 어, 들어가야지 가지. <laughs> 현미 오늘 미용실 갑니다. 현미 내려가도 돼? 내려갈까? 궁금해? 이리 와. 아유, 현미 신났다 지금.
들어갔다!
이리 와. 지금 현미 미용을 맡기고 나왔어요. 근데 <laughs> 현미가 진짜 안 쳐다보고 거기 미용실에 냄새 맡느라고 바쁘게 있더라고요. 과연 조금 이따 현미의 목욕한 모습은 어떨지 기대해주세요. 현미. 현미야! 오! 아이고, 깨끗해졌네? <laughs> 현미가 지금 목욕해서 피곤했는지 자고 있어요. 일단 조금 재워봐야 되겠어요. 지금 과를 잘라왔는데 냄새는 기가 막히게 잘 맡거든요. 과연 현미가 올까?
아야. 아무래도 있어.
이래도 안 나오네? 그러면 현태야, 여기 집 옆에서 <laughs> 사과, 아니 어머!
예. 아!
사과 먹을래?
내
현미 잘 잤어?
아이 맛있다. 현미 사과 고구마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도 오늘 목욕하고 왔더니 현미 냄새가 너무 좋아요. 이렇게 리본도 달고 왔어요. 아 귀여워. 그때 반 어떻게 됐지?
아, 나 라라. 나왔어?
응, 나왔어.
뭔데?
6반 됐어.
6번 됐어.
아, 되게 나빠.
왜 엄마한테 나쁘대?
왜 6반이야?
아, 그건 학교에서 정하는 거지. 야, 어떻게 4년 내내 친한 친구랑 같은 반이 해결도 안 되냐? 어떡하냐 너. 그럼 이번에도 또 친한 친구 하나도 없이 또 지내겠네 그럼? 자, 문자 온 거 보여줄게. 봐봐, 어떻게 됐나.
5개다.
<laughs> 정현이가 아기 때부터 친한 친구가 있는데 진짜 3학년까지 진짜 다른 반이었어요. 근데 오늘 반배정 결과가 나왔는데 같은 반으로 됐습니다, 여러분. 현태 반이 나왔어.
몇 번 됐어?
몇 반일 것 같아? 찍어봐.
1.
현태 2반이야.
현태 2반이야.
태건이는 3반. 어차피 태건이 옆반이야. 그리고 니넨 4반밖에 없어서 같이 될 수 있는 경우가 많아.